티비 리포트는 이혜미 기자, 기안 팔십사에게 나혼자산다는 의지가 되는 친구였다. 일일 방송된 엠비씨 나혼자산다에선 기안 팔십사 위 하루가 공개됐다. 기안 팔십사는 사 년째 공황장애로 약을 복용 중인 상황. 지난해 연예대상 시상식에서도 기안은 누구보다 힘든 시간을 보냈다. 화려한 무대 뒤에 본 모습. 기안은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많으면 계단을 이용하곤 했다. 라 밝히는 것으로 그 아픔을 전했다. 기안은 또 일 대일로는 대화가 되는데 단체로 있으면 어색하고 집중이 안 된다. 라며 고충도 털어놨다. 이 때문에 대학 시절에도 어려움을 겪었다고. 이에 박나래가 우리와 있을 땐 괜찮은데 라고 말하자 기안은 지금은 굉장히 편하다. 이 멤버는 그래서 다른 프로그램에서 보면 질투가 난다. 라며 무지개 회원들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표했다. 이는 이시언도 공감하는 것. 이시언은 나도 느낀다. 전현무는 괜찮다. 원체 많이 나오니까. 그런데 박나래한테 좀 섭섭하더라. 한혜진도 그렇다. 올인하지 않는 느낌이다. 라고 웃으며 말했다. 이날 병원을 찾은 기안은 집중력 검사 후 담당의로부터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을 지시받았다. 집으로 돌아온 기안은 식사부터 했다. 스케치북에 냄비를 올리고 식사를 하는 원초적인 모습. 여기에 일회용 숟가락까지 대동되면 무지개 회원들은 정말 야인이다. 진정한 미니멀 라이프다. 라며 웃었다. 한편 이날 방송에선 할리우드 배우를 꿈 꾸며 영어 공부에 나선 이시언의 일상이 공개되며 얼짱의 전설을 이어갔다. 이혜미 기자 사진은 엠비씨.